참 어려운 이 시장 속에 치열하게 살아남아서 형이랑 참치 먹으러 가자. 참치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어, 한화오션 좀 중요한 내용 좀 전달해드리고자 오늘도 좀 영상을 좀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삼월 사일 화요일 되겠고요. 저녁 여섯 시 이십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유튜브 지난 금요일 날, 어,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자, 한화오션 대폭등 임박했다. 자, 그러고 나서 오늘 좀 폭등이 좀 일어났죠. 오늘 굉장히 중요한 상승이 일어났어요. 굉장히 소중한 상승이기도 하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자, 그래서 야, 이게 정말 이 한화오션, 한화오션의 주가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오늘 좀 그 부분, 부분도 이제 같이 볼 것이고, 최근 이제 모멘텀을 받고 있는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화오션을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면, 자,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어, 눌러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어, 좋은 매도를 할 때까지, 어, 매도를 잘 하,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잘 가이드 해드릴 테니까 꼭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이제 한화오션 이제 보겠는데, 오늘 무려 이제 한화오션이 이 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세를 줬습니다. 장중에 십칠 점 삼육 퍼센트까지 이제 올라갔어요. 자, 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때 이제 들어왔던 조정이 또 하나의 또 탄력이 되었기 때문에, 어, 여기서 또 한 번의 파동을 보여줄 것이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자, 비단 오늘 한화오션도 한화오션이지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역시 굉장히, 어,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무려 십팔 퍼센트. 이때의 음봉, 음봉을 다 메워주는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모회사도 지금 잘 가고 있고 자회사도 잘 가고 있고, 그리고 밑에 이제 뭐 또 다른 이제 계열 회사들, 한화 뭐 엔진, 요즘에 조선 쪽이 굉장히 좋은데 상대적으로 안 간 친구들도 우리가 좀 볼만 하거든요. 한화엔진 같은 경우도 저는 굉장히, 어, 좋게 생각을 하, 생각을 하고 있고, 한화 시스템 역시 우주항공 방산 그리고 해양 방산, 어쨌든 앞으로 그 방산에 있어갖고 어떤 시스템, 음, 시스템적인 부분은 전부 다, 어, 한화 시스템에서 나오고요. 그리고 한화 시스템을 우리가 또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가 또 뭡니까? 필리 조선소.
이 한화오션의 그 지분으로만 산 게 아니고 필리 조선소가 필리 조선소를 이 한화 시스템이랑 그 한화오션이 몇 대 몇으로 샀습니까? 육 대 사로 샀거든요. 육이 뭐, 뭐예요? 한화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가치가 향후 이제 올라갔을 때 한화 시스템도 재평가가 될 수가 있다. 그죠? 어. 그래서 저는 한화 시스템도 여러분들이 같이 보셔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 어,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한화오션도 굉장히 어, 중요한 부분은, 자, 여기서 저항받았던 구간을 강력하게 뚫어냈어요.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강력하게 뚫어냈어요. 어, 굉장히 좋은 흐름 어, 보여주고 있다. 자, 오늘 어떤 이슈들이 좀 있었는지부터 좀 볼 건데, 자, 이번에 이제 선임된 이제 미국 국방장관이 이제 어, 내달, 어, 다음, 오, 요번 달이죠. 요번 달에 한국 방문 가능성이 이제 올라가면서 국내 조선소를 어, 찾을 가능성이 좀 올라가고 있고, 하여튼 요, 여기에 대한 좀 이제 일정 기대감이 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 여기서 방문이 이제 성사가 되면 어, 국내 대표 조선사인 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랑 한화오션을 찾을 수도 있다. 요렇게 이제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 여기에 대한 약간 기대감이 있을 수가 있고, 있고요. 자, 이, 이거는 이제 저희 연휴 동안 이제 나왔던 기사인데, 미국이 삼십 년간 매년 사십이조 군함 그리고 십조 원어치의 엠알오 발주를 할 것이다. 요것은 한국 조선에 있어갖고 커다란 기회가 될 것이다. 요런 이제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코트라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해군력 증강을 위해서 삼십 년간 삼백육십사 척에 대한 건조 계획을 지금 잡아놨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한 좀 기대감이 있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 분명히 이제 K조선 쪽이 이제 수혜를 받을 것이다. 요렇게 이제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나오지만 이제 미국 해군에서 이제 함정 이제 구매 예산을 요렇게 이제 잡아놨어요. 음. 대략적으로 이제 미국 해군 그리고 씨비오, 씨비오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 이 미국 이제 예산, 의회 예산처입니다. 어, 이게 추정치인데, 지금 현재 이제 미국 이 함정별 이제 총 비용을 봤을 때 무려 이제 천억 달러 정도, 천억 달러, 어, 천억 달러 정도 지금 예산을 지금 잡아놨어요.
아, 아, 천억 달러가 아니고 일조, 일조 달러. 어, 그죠? 지금 단위가 지금 십억 달러로 되어 있으니까 십억, 백억, 천억, 일조. 어, 일조, 일조 달러. 와, 이게 돈이 참, 이게, 아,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 이게 예상이 안 됩니다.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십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게 되면 중요한 게 이 편성으로 보면 이 잠수함이 굉장히 많아요. 미국 해군 잠수함에 대한 부분들, 앞으로 이 함정 구매 예산을 이런 식으로 지금 잡아놨다라는 겁니다. 그죠? 전투함도 물론 있고 뭐 상륙함도 있고 뭐 군수 지원함 이런 것도 있지만 지금 잠수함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예산이 좀 크게 잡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지금 현재 이제 잠수함에 대한 이 구매 예산, 이 퍼센테이지를 봤을 때 잠수함에 대한 부분들이 거의 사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사십육 퍼센트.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K조선에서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는 유일한 회사가 누굽니까? 한화오션 아니겠습니까? 그죠? 어, 전투함은 이십칠 점 삼 퍼센트, 전투함은 이십칠 점 삼 퍼센트고 상륙함은 구 점 이, 엘에스티 같은 이런 애들, 어, 막 해병대 뭐 탱크 같은 거 막 싣고 다니는 그런, 어, 함을 상륙함이라 하거든요. 음, 상륙함 뭐 이런, 그리고 군수 지원함 이, 이런 것들, 어, 오 점 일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잠수함 비, 비중이 굉장히, 어, 지금 미국 함정, 해군 함정의 구매 예산으로 많이 잡혀 있다는 거죠. 이거를 좀 잠수함을 할 수 있는 업체는 많지가 않습니다. 결국에는 한화오션이 이 퍼센테이지에서 꽤나 많은 비중을 앞으로 가져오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요것이 저는 이제 upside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다라는 부분이 아닌가. 어. 그래서 지금 뭐 미국은 계속해서, 어, 우리 배부터 좀 만들어 달라 이러면서 지금 뭐, 어, 산업통상자원부, 뭐 미국 상무부가 뭐 하여튼 이런 실무 협의체를 각각 꾸리기도 했고, 그리고 뭐 정-, 정부가 뭐 산업부, 외교부 뭐 해갖고 티에프 뭐 구성하고 지금, 어, 조선업 관련한 협의를 계속해서 이어가기로 했다. 이런 이제 방미 과정에서 미국 측은 군함 물론 엘엔지 운반선이랑 북극 항로 일대에 활용할 수 있는 쇄빙선이 필요하다고 한국 측에 전달을 했다라고 알려졌는데, 어, 쇄빙선에 대한 니즈도 굉장히 좀 큽니다. 왜냐하면 일단 미국은, 미국은 자국산 이 엘엔지를, 어? 단순히 뭐 이제 그 아메리카뿐만 아니라 이 아시아, 아시아권, 그죠?
그리고 유럽 쪽으로 이제 수출을 하고자 하는 니즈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 이 에너지에 대한 이 영향력을 확대하고자 하는 거잖아요, 지금 사실. 어? 어쨌든 이 미국은 이런 셰일 혁명으로 인해 갖고 세계 최대 엘엔지 이 수출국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자원을 효율적으로 이제 운, 그 운반을 해야 되는데 운반할 지금 배가 없고 일단 어, 운반할 배가 없고 운송 인프라도 지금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효율적으로 운-, 운송을 하기 위해서는 자, 미국에서, 미국에서, 어, 요런 식으로 우회해 갖고 이런 식으로, 어, 다이렉트로 유럽에 뿌리고, 어, 이런 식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뭐 아시아로 오고, 하여튼 그러려면 이게 그 뭡니까? shipping, 그 빙하를 뚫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걸 이제 쇄빙선, 쇄빙, 아유, 발음이 안 되노. 쇄빙선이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서도 나, 나왔지만 지금 이제 한국에서 이런 식으로 수에즈 운하 지금 여기 막 요즘 막 얼마 전만 해도 굉장히 좀 막혔었죠. 어, 이 전쟁 뭐 관련해 갖고 내용들이 나오면서 이쪽이 꽉 막혀갖고 막, 어, 배들이 막 밀려 있고 막 이런 현상들이 좀 있었는데, 하여튼 이래 갖고 요렇게 이제 가게 되면 이 항로가 이제 이만 킬로가 되는데 이쪽으로 우회적으로 해갖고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만 오천 킬로밖에 안 된다는 거죠. 어, 이게 절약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 맥락에서 지금 이런 전략적 항로를, 어, 그 형성을 하기 위해서 중국한테 안 뒤처지려면 결국에는 무슨 기술이 필요하다? 쇄빙 기술이 필요하다. 그럼 쇄빙선에 대한 요런 니즈, 니즈에 대해서 최근에 미국이 어필을 한 겁니다. 음. 자, 아무튼 이 미국은 이 지역에서, 요 지역에서 이 군사적인 이런 존재감을 유지하기 위해선 결국에는 쇄빙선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미국에 쇄빙선이 많이 없거든요. 러시아에 비해서 굉장히, 중국에 비해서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여기 북극, 북극, 여기 북극권에는 이런 천연자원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뭐 석유라든지 가스라든지 광물 굉장히 많이 매, 매장이 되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접근을 하려면 또 쇄빙 기술이 필수적이라는 거예요. 이런 거 어디 가서 얘기를 안 해줄걸요. 어, 이 하여튼 이런 부분들이 지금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니즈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그리고 지금 사실 뭐 전 세계 어떤 해상 물동량에 있어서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좀 미국이 완전 압도하고 주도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오히려 지금 이제 조선사 비중도 마찬가지. 중국 조선사 비중이 이 전체 이제 세계 수주 잔고에서 거의 좀 압도적입니다. 사실 해상 운송 시장에서 중국의 이런 압도함이 좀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얘네들이 어? 이 조선업은 이제 뭐 사양 사-, 산업이다 뭐 이렇게 하면, 하면서 투자를 안 했고, 중국은 계속해서 투자를 해왔던 거예요, 사실. 어? 그러니까 얘네들이 판단을 잘못한 거죠, 미국이. 어?
그러면 사실 이 중국이 지금 조선 해운 분야에서 이런 높은 점유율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결국에는 미국은 이를 견제를 해야 되기 위한, 어, 견제를 해야 됐었고 해야 되고, 그 파트너로 누굴 선정했다? 한국을 선택, 선택을 하고 한화를 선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어? 그죠? 음. 그래서 하여튼 지금 사실 미국은 이 중국의 어떤 그 중국 중심의 어떤 공급망을 좀 벗어나서 이 friend shoring 이 전략을 현재 추진하고 있고, 이 전략의 핵심 파트너는 한국으로 지금 보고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이거는 이 상업적인 이해관계를 넘어갔고 이 지정학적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높은 의미를 지니고, 지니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 글로벌 해양 영향력을 계속해서 미국은 유지를 하고 싶은 거, 싶은 거고, 에너지 안보를 또 강화하고 싶은 거고, 그리고 중국, 러시아를 견제하고 싶은 거고, 하여튼 이런 부분들 복합적인 목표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게 단순히 하루 이틀 끝날 이 모멘텀이 아니라는 소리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음. 그래서 사실 다, 다, 다 거두절미하고 엘엔지선, 요 엘엔지만 본다 하더라도, 본다 하더라도 지금 이 비즈니스 가치만 봐도, 보더라도 지금 시가총액보다 더 가치가 있거든요. 사실 어, 삼십 조에서 사십 조까지도 어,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시가총액 이십육 조밖에 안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지금 이 사업만 하는 게 아니라는 소리예요. 결국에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음. 그래서 지금 사실, 어, 지금 정말 예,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당연히 가능한 상황이고, 다양한 좀 성장 스토리를 지금 갖고 있다 보니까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앞으로 지금 단순히 지금 요걸로 끝날 종목은 아니다. 지금 특히나 최근 여기서 지지받고 이제 올라와주는 이런 분위기를 봤을 때 무난하게 십만 원까지는 올라갈 것으로 현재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이번 그 여러분들이 매수를 다 잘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어, 조금 더 물량을 좀 지키면서 이제 가져가는, 아직까지는 좀 가, 더 가져가도, 어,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일단 들고요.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한 좀 가이드를 좀 원하시는 분들은요, 음, 오늘 또 이 한화 시스템을 장중에 또 추천드리기도 했지만, 음, 여기 이제 들어오셔갖고 참치형 요 교육방에 이 들어오셔갖고 참여를 하시면 여러분들 매도 타점 잡기가 굉장히, 어, 편하실 거다. 뭐 중간중간에 제가 또, 어, 무료 추천주도 이제 드리고 하고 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참치형 교육방에는 꼭, 어, 들어오시는 게 유리하실 겁니다. 아시겠죠? 음. 그래서 오늘도 이제 수급이 왠지 이제 좋았을 것 같은, 어, 자, 오늘부터 좀 이제 시-, 뭐 시간에 지금 어, 대체 거래소 지금 시작됐죠. 어, 몇몇 종목들만 이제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화오션은 일단 안 되고 N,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이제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어, 어, 지금 뭐 막 거래가 되는 것 같은데 아까 전에 보니까 거래가 지금 되고 있어요. 이렇게 막 <laughs> 이렇게 어, 변하고 있어요. 지금 여섯 시 어, 기이한 현상들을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 그죠? 어. 그래서 하여튼 요거는 뭐 그냥 음. 그래서 오늘 이제 한화오션의 투자자들을 보시면 결국에는 이 외국인들이 아직 어, 끝낼 생각이 없는 거예요, 결국에. 오늘은 무려 이제 백사십만, 백오십만, 어, 거의 한 프로그램 매수세가 한 백오십만 주 정도 이제 들어왔어요. 내일은 조금 매도세가 나올 수 있어요. 내일은 조금 매도세가 나올 수 있지만 거기서 또 받아주는, 어, 이런 기관 같은 애들이 좀 있, 있게 되면 또 다시 한번 어느 정도 주가는, 음, 방어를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아직까지 이제 외국인들은, 어, 크게 차익 실현을 할 마음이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외국인들은 이 한화오션을, 한화오션에 대한 요런, 어, 추가적인 기대감, 기대감이 지금 현재 수급으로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여전히 기관들도 이 자리에서도 들어온다라는 것을 봤을 때 이거는 뭐 추가적인 이 상승이 충분히, 어, 싹 가능하다라는 뜻으로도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그래서 이제 제가 판단컨대, 자, 선을 하나 그어봤어요. 자, 요, 여기 요 고점, 고점과 요, 요, 요 라인을 딱 그어 보게 되면 이번 이 라인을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서 지지를 받았거든요. 여기서 지지를 받은 이유가 이 추세를 살려, 살려내고자 하는 이런 니즈가 강했기 때문이죠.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 한은 우리는 계속해서 뭘 해야 된다? 가지고 있으셔야 된다. 어? 이 추세를 만약에 이탈하면 모르겠는데 지금 당장 이탈할 것 같지는 않아요. 이제는 여기를 뚫어냈기 때문에 여기서 더 한번 한 방, 한 방, 한, 뭐 충분히 이런 흐름이 나와줄 수 있거든요. 음, 그림상으로는. 어. 따라서 지금은 추가적인 상승, 오늘도 거래량 엄청 터졌죠. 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추가적인 상승, 음, 나와줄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사실 월봉상으로도, 월봉상으로도, 어, 중요한, 중요한 라인대 이백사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을 강력하게 뚫어냈습니다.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내일은 만약에 조정을 준다라고 했을 때 어느 구간이 지지가 되어져야 되냐, 되냐 하면 칠만 칠천 원만 지지가 되어지면 됩니다. 뭐 거기까지 떨어질 것 같지도 않고요. 어.
그래서 칠만 칠천 원 라인대를 어, 우리가 단기적으로는 지지를 해주는지 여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대응하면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자, 지금은 계속해서 어, 오일선 따라서 가는 그런 이제 신고가 패턴의 유형이다 보니까 음, 좀 추가적으로 더 가져가도 될 것 같고, 어, 향후 이제 저항을 좀 받을 수 있는 구간은, 자, 여기 파란 선 보이시죠? 파란 선이 어디냐면 이백 이엠에이 지수 평, 지수 이동 평균선인데 여기는 좀 강력한 저항 라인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단기적으로 봤을 때 한 십이만 천 원 정도가 저항 라인으로 볼 수가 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 구간까지 우리가 한번, 한번 보자고요. 음. 그리고 밑으로는 오일선 정도 지지를 해주는지를 계속 보자, 보자는 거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한화오션 여러분들 잘 들고 계시고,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참치형 교육방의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